오늘의 야구 브리핑 오야부. 안녕하세요, 강캐입니다. 케이비오 리그 개막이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지금 스프링 캠프에서는요, 벌써부터 올 시즌 판도를 뒤흔들 뜨거운 소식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올 시즌 판도를 뒤흔들 가장 큰 변수는 대체 뭘까요? 기존의 틀을 깨는 포지션 파괴부터 어 하는 소리가 나오는 깜짝 로스터 변동, 그리고 복잡한 국제대회 규정까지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요, 바로 각 팀이 꺼내든 아주 파격적인 카드들입니다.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버리는 포지션 변경부터 아, 이 선수 물건이다 싶은 팀의 미래를 책임질 신인의 등장까지 지금 그라운드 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장 흥미로운 변화들 바로 만나보시죠. 롯데자이언츠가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 뭐냐면요, 삼 루수로 쓰게 했던 한동희 선수를 일 루로 보내고 일 루수였던 나승엽 선수를 삼 루로 보내는 말 그대로 포지션 스위치를 단행한 건데요. 김태형 감독 생각은 이렇습니다. 나승엽의 삼 루 수비가 훨씬 유연하고 한동희는 일 루에서 안정감을 더해줄 거다. 팀 전체의 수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한 아주 과감한 승부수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한편 한화이글스 캠프에서는 단 한 명의 신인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다 받고 있습니다. 바로 오재원 선수인데요. 한화가 정말 오랫동안 풀지 못했던 숙제, 바로 그 일 번 타자 중견수라는 어려운 퍼즐을 단번에 맞춰줄 해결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 선수의 잠재력은요, 기록이 다 말해주는데요. 전체 삼 순위 지명이라는 타이틀도 대단한데 고교 시절 타율이 무려 사 할 삼 푼 팔 리, 도루 서른두 개. 이건 뭐 타격이랑 주루 모두 다 완성형에 가깝다는 뜻이죠. 김경문 감독이 왜 그를 보자마자 일 번 타자 중견수로 테스트를 하는지 이해가 가는 대목입니다. 과연 한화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지 올 시즌 진짜 가장 주목해야 할 신인임이 틀림없습니다. 자, 이제 그라운드 밖 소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팬들을 정말 깜짝 놀라게 한 코칭 스태프 규모도 있었고요. 예상치 못한 로스터 변동도 있었습니다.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. 여러분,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? 놀랍게도요, 이게 바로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에 등록된 코치의 숫자입니다. 케이비오 리그 열 개 구단 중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수치죠. 아니, 기아는 왜 이렇게 많은 코치를 등록했을까요? 여기에는 사실 두 가지 숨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구단 방침상 스카우터들을 모두 공식 코치로 등록을 했고요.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지난 시즌에 팀을 정말 괴롭혔던 그 부상을 막기 위해서 트레이닝 파트를 엄청나게 강화한 겁니다. 선수 관리에 정말 모든 걸 쏟아붓겠다, 이런 구단의 강력한 의지가 엿보인 부분인 거죠.
자, 그리고 롯데 김태형 감독의 단호한 스타일이 캠프 로스터에서도 딱 드러났습니다. 베테랑인 한현희 선수를 일 군에서도 아니고 이 군 캠프에서도 모두 제외하는 정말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고요. 이민석 선수 역시 컨디션 조절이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이 군으로 보냈습니다. 이름값이나 경력 이런 거 상관없이 오직 현재 실력과 상태만으로 평가하겠다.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던진 거죠. 자, 이제 시선을 국제 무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곧 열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에는요, 선수 운용을 굉장히 까다롭게 만드는 특별한 규정들이 있습니다. 감독들한테는 이게 거의 뭐 테트리스 게임 같은 그런 도전이라고 할 수 있죠. 더블유비씨 투수 규정이 이게 얼마나 까다롭냐면요, 예선 라운드에서는 한 투수가 던질 수 있는 공이 최대 육십오 개로 묶여 있고요. 만약에 오십 개만 던져도 나흘을 쉬어야 됩니다. 이건 사실상 선발 투수 한 명이 경기를 쭉 책임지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죠. 류지현 감독 입장에서는 매 경기마다 투수들을 조각처럼 잘 맞춰서 써야 하는 아주 고도의 전략 퍼즐을 풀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번 대회에 진짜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또 하나 있는데요. 뭐냐면 삼성의 후라도나 엔씨의 홈런 타자 데이비슨 선수처럼 케이비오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들이 각자 자기 나라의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나온다는 겁니다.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돼서 맞붙는 거죠. 와, 이 케이비오 팬분들한테는 이보다 더 흥미로운 장면이 또 있을까 싶네요. 자, 마지막으로요. 새로운 시즌을 앞둔 선수들의 당찬 각오와 복귀를 향한 열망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 선수들의 목표가 올 시즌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부상에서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의 에이스죠. 안우진 선수가 아주 흥미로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복귀전 상대로 케이티의 강타자 안현민 선수를 딱 지목하면서 진짜 힘 대 힘으로 정면 승부를 펼치고 싶다고 말했거든요. 부상 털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다. 이런 자신감이 벌써부터 시즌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한화이글스의 슈퍼루키 오재원 선수 기억하시죠? 이 선수가 정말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요. 오랫동안 한화 팬들을 괴롭혔던 상대팀 LG 트윈스의 박해민 선수, 그 신들린 수비를 언급하면서 이제는 제가 한화의 박해민이 돼서 그 빚을 갚아주겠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야, 이 패기 넘치는 신인의 등장이 리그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파격적인 포지션 변경, 리그의 판도를 바꿀 신인, 그리고 누구도 예상 못한 로스터까지 정말 많은 변수들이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캠프 소식과 더블유비씨 소식은 야구라에서 함께하세요. 안 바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